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어제 경기는 아주 시원하게 다 틀려버렸네. 오늘 다시 심기일전해서 경기 추려봤으니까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 분석 바로 시작할게. K리그 안산대 성남. 리그 12위 안산대 리그 7위 성남 간의 매치다. 지난 라운드 족밥 충북 청주한테 3골이나 쳐먹히면서 이제 천안 바로 위 순위가 될 정도로 경기력이 그지 같은 안산이야. 반면에 성남은 3경기 연속 무승부지만 김포랑 김천, 경남 그리고 셋 다 강팀하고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 중이지. 역시나 1부에서 내려온 팀답게 2부에서는 그래도 만만치 않은 경기를 하고 있는 성남이다. 거의 꼴찌나 다름없는 안산 상대로 오랜만에 승점 3점을 쌓을 거라 보고 이 경기는 성남 승 가도록 할게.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대 브렌트포드, 리그 7위 토트넘 대 리그 9위 포드 간의 매치다. 진짜 토트넘 개막장이 다 됐네. 이제는 뭐 컨퍼런스 진출권이나 따려나 모르겠다, 이 새끼들. 수비가 너무 십창이 나서 최근 5경기 동안 14실점이나 처먹혔었다. 그렇다 하더라도 상대팀 포드 역시 지금 동기부여가 없고 또 에이스인 이반 토니가 안 나오는 만큼 이번 시즌 토트넘 마지막 홈경기인데 이제는 유종의 미로 이겨야 할 토트넘이라고 생각이 든다. 토트넘 승 가보도록 할게. 분데스리가 호펜하임 대 우니온 베를린. 리그 14위 호펜하임 대 리그 4위 우니온 간의 매치다. 프라이부르크가 볼프스한테 이기면서 우니온이 지금 한 경기를 덜 치른 가운데 두 팀 승점이 같아졌다. 그래서 이 경기는 우니온이 만약에 패하게 된다면 상당히 불안한 상황을 맞을 수 있어. 하지만 최근 원정 5경기에서 1승 1무 3패 너무 좋지 못한 우니온이고 호펜하임 역시 강등의 위험이 있는 그런 팀이기에 상당히 좀 어려운 경기가 예상이 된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호펜이 지금 수비랑 중원에서 결장자 타격이 상당히 좀 돼. 호펜이 이번 시즌 초반에까지도 그 결장자 많아서 성적이 나락을 쳤었잖아. 그래서 결장자 타격이 이번에 좀 있는데 우니온이 그래서 아무리 원정이지만 패하지는 않을까 생각이 든다. 그래서 호펜하임 -1 핸디패로 가보도록 할게. 프리메라리가 알메리아 대 마요르카. 리그 16위 알메리아 대 리그 12위 마요르카 간의 매치다. 일단 알메리아는 강등 위험이 있는 상황이고 마요르카는 뭐 거의 잔류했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알메리아는 홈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먹어주는 팀이기에 이번 홈 경기에 올인을 할 수밖에 없는 경기지. 반면에 마요르카는 이번 시즌 원정 성적이 4승 3무 10패, 원정에서는 확실히 기대치가 낮은 마요르카고 핵심 수비수 코스타까지 추가 부상을 당하면서 이번에 결장하게 됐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강등 버프의 알메리아, 그리고 홈발, 그리고 마요르카의 수비 결장 이런 것들로 해서 알메리아 일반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58회차 토요일 경기 분석해보았다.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 다들 그럼 주말 잘 보내고 나는 내일 추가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 내일 보자 친구들아. 잘 있어. 안녕.